금생수 알아볼게요. 금생수. 금생수 하면 쉽게 금에서, 아, 돌 틈에서 금이 돌, 돌 틈에서 물이 졸졸졸졸 나오다. 그래서 샘물이라고도 하고요. 토생금 하면 이제, 어, 수분이 토에 머물러 있죠. 그래서 수분을 머금고 있는데 금이 금생수 하면 위로 오르면서 지표면을 따라 이제 수가 흐르는 것을 금생수라고 합니다. 계절에 따라서 금생수는 우로가 되기도 하지요. 아, 금생수는, 어, 토의 두께에 따라서, 토의 두께에 따라서 그, 어, 금생수의 능력이 달라집니다. 토의 두께, 그러니까 지표면의 기울기에 따라서 금생수가 달라지는 거죠. 만약에 금생수의 금이 너무도 왕하면 금생수가 지나쳐서, 예, 속도가 굉장히 빨라서 지나치게 성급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속도가 너무 빨라서 성급하게 나아가는 거죠. 성급하게 나아가서는 그래서 결과가 별로 좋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음, 성급하게 나와서 일을, 어, 그르칠 수도 있다. 네, 그렇게 말하고요. 어, 금생수라는 것은 다른 오행은 뭐 상생의 그런 그 다른 오행과의 상생 능력이 서로 다른 오행과 어떤 연관관계를 맺고 있느냐 이것 따라서 달라지는데, 어, 토생금, 금생, 아, 죄송합니다. 금생수는 그 어떤 생화하는 오행의, 어, 그런 것보다 그 금의 질적인 그런 함축성, 예, 그런 것들로 상생 능력을 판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이 왕하면 좋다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왜, 어, 그 수생목은, 수생목은 한난에 따라서 상생의 능력이 다릅니다. 예, 네. 따뜻한가에 따라서 상, 상생 능력이 다르고, 그러면은 이제 목생화는 이제 조습에 따라서, 예, 상생의 능력이 다르고, 화토금, 화생토, 토생금은 토의 변화작용의 능력에 따라서 상생 능력이 다른데, 금생수는 이제 지표면의 기울기, 예, 토의 능력에 따라서 다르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예, 오행의 그런, 어, 질적인 것이 금생수에 훨씬 더 영향을 미친다라고 이제, 어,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그것을, 어, 오행의 질적인 함축성을, 어, 그 상생 능력의 기준으로 판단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반드시 왕세를 굳이 살펴보지 않아도 된다.
다시 한번 설명했고요. 이제 금이 너무도 왕하면 속도가 지나쳐서 예, 성급하다라는 것 그렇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금생수가 천간에서 지지로 하는 금생수가 있고 지지에서 천간으로 어, 금생수가 있는데 당연히 천간에서 지지로 아래로 내려오는 금생수가 더욱더 효과적이고 위아래로 흐름이 예, 순탄하겠죠. 그리고 또한 드러나는 현실적 가치가 예, 어, 현실적 가치가 당연히 높고요. 그리고 이제 어, 드러나게 인정을 받고 그게 천간의 금생수의 작용이라면 지지에서 천간으로 어, 금생수는 이제 힘겹죠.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음, 고생이 많고 힘겨움에 비해서 성과가 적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지하수가 분출되어야 하는 거니까 지지에서 천간으로의 금생수는 그러니까 지하수의 분출과 같으니까 그 과정이 힘들 수 있어요. 그리고 잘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인정받기 어려움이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금으로 금생수를 하면 경금의 금생수는 마르지 않는 샘물과 같다 이렇게 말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멀리 흐르고 예, 멀리 끊이지 않고 흐른다. 멀리 끊이지 않고 흐르니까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우수한 능력이 있고 그리고 이제 타인을 가르치고 감독하고 또는 건강한 육체를 가지고 있고 맑은 깨끗하고 맑은 정신의 소유자라 할 수 있습니다. 경금이 임계수를 생하면 아, 집중력이 높고요. 직업적 유효함이, 그러니까 직업적 능률이 아주 높은 사람이 됩니다. 경금이 해수, 자수를 상생을 하면 예, 어, 직업 분야에 가르치는 직업교육 선생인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경금이 있는데 수가 없다 그러면은 어, 현재의 삶을 만족을 하지만 현재의 삶에 비록 만족한다고 해도 미래가 없는, 미래가 불투명하거나 후사나 후계자가 후임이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금의 금생수는 이제 신금은 음의 수이니까 이 금생수가 오래가지 못하죠. 그래서 예, 물이 마르다, 물이 말라서 멀리 흐를 수가 없다. 하지만 이제 신금이 계수를 생하면 여생여라 하여 신금이 계수를 생하면 이제 남다른 재주를 예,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금이 만약에 임수를 생하면 신금이 설되겠죠. 그래서 반드시 물이 부족하게 되니까 반드시 경금, 경금의 어, 수원을, 경금의 보조를 받아서 같이 상생을 하든가 아니면 신금이 반드시 지지에 통근해야 상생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제가 안 썼는데요. 어, 신금의 금생수. 그러면 신금의 금생수도 이제 신금도 우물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신금이 임수나 계수를 생하면 어, 단독적으로 행하지 않고 항상 협력관계를 이루어서 예, 그 협력관계를 보좌하는 역할을 신금의 금생수가 합니다. 그 다음에 신금이 해수를 생하면 지하에서 이렇게 목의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거든요. 신금과 해수가. 그래서 어, 해중에 있는 목의 뿌리를 보호해서 어, 대기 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대기하고 있다가 그러면 천간에 갑을이 투간해야겠죠. 그럼 천간에 갑을이 투간하면 어, 이제 활동을 시작하는 거죠. 신금, 그러니까 어, 신금이 해수를 만나서 지하에서 목의 뿌리를 보관하고, 보존하고 있다가, 예, 보호하고 있다가, 그리고 이제 대기 중이다가 천간에 갑을이 투간되면 활동을 이렇게 갑을의 활동을 드러내는 그런 작용을 합니다. 만약에 신금이 자수를 생한다. 그럼 자수는 지하수라고 했으니까 지하에 흐르는 물이에요. 그러면 자수는 대개 미래를 대비하는 물이거든요. 그래서 미래를 대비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유금의 금생수는 예, 이제 유금, 예, 음의 예, 지지 유금의 금생수는 지하수이니까 지하수니까 이제 어, 쉽게 상승이 잘 안 되죠. 그래서 지하수는 이렇게 빼오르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어, 많은 노력을 하고 결과가 부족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유금이 임계수를 생한다. 그러면 이제 협력을 하지만 도움이 좀 부족하고요. 그리고 능력 발휘가 부족을 해서 어, 곤란함을 겪을 것이다. 유금이 해수를 생하면, 해수를 생하면 이제 지하의 목의 뿌리를 상하게 하는 거거든요. 신금은 뿌리를 보호하나 유금은 목의 뿌리를 상하게 하면서 어, 있으니까 만약에 천간에 갑을이 드러난다. 그러면은 이제 활동은 하지만 어, 뿌리가 상했기 때문에 부실하죠. 그래서 준비가 부실해서 어, 그것을 활동을 하고 활용을 하는데 문제가 발생을 할 것이다. 이렇게 예. 그래서 유금의 어, 자수, 해수, 임수, 계수의 금생수는 조금 음, 미흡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또 유금이 자수를 생하면 지하수가 이제 막히는 것과 같으니까 어, 자수가 있을 때는 또 어, 화가 있어서 윤활하게, 아, 원활하게 유통을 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요, 이제 계절적으로 금생수를 살펴보면요. 춘절의 금생수는 이제 춘절은 목을 기르는 시기잖아요. 목이 생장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수출을 충분히 흡수해야 어, 제대로 된 학교 교육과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사회생활을 충분히 할 수 있죠. 그러면은 이때의 금생수의 수는 이러한 학교 교육이나 사회생활을 준비하는 그런 지식과 지혜로 작용을 합니다. 이때 수가 부족하면 음, 남보다 실력이 부족하겠죠. 그러니까 금생수로 실력을 보충을 해줘야 됩니다. 반드시 금생수로 예, 보충을 해줘야 합니다.
하절의 금생수는 이제 화로, 어, 목생화로 과시하는 시기잖아요. 경쟁에 참여하러 나가고 활동하러 나갑니다. 이럴 때, 어, 이 목생화하고 있는 이 활동과 경쟁 참여에서 수를 최대한 사용한다라는 것은, 어, 이때 충분한 정보나 전략으로 보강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절에 금생수가 부족하거나 아니면 수가 부족하면 경쟁의식이, 그러니까 화가 왕할 거잖아요. 그럼 이제 경쟁의식에 치우쳐서 조급한 마음으로 이렇게 전략이 부족한 상태에서 그냥 무리하게 확장하여, 어, 활동하러 나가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러면 그럴 때 당연히 꼭 금생수로 충분한 지식을 쌓고 충분한, 예, 지혜나 전략, 전략을 보강해서, 예, 경쟁력을 강화시켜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춘하절의 금생수는, 어, 이제 제가 말씀드린 적인데, 목다수갈, 예, 목이 많아서 수가, 어, 말라버리는 것, 또는 화다수갈, 화가 너무 많아서 수가 말라버리는 것들의 이런 수를, 예, 금생수로 보완하는 것이, 보완하는 수원이 되는 것이죠. 다시요, 목다수갈이나 화다수갈의 이런 수를 보완하는 그런 금생수의 수원입니다. 그럼 그럴 때는 뭐냐면 현명한 판단, 현명한 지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추절의 금생수는, 추절은 이제, 어, 이미 쌓은 업적이 있잖아요. 이제 과일을, 어, 거두어 드리는 거니까, 어, 그런 업적이나 자기의 경험, 경력, 이런 업적을 보호하는 거예요. 그것이 화가 너무 지나쳐서 이 금이 소되면, 금이 녹아버리면 그간 쌓은 경험이나 경력이나 자신이 이루어낸 업적이, 어, 소멸되는 거거든요. 그럼 그것을 금생수로, 예, 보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쌓은 업적의 파괴를 막는 것이죠. 만약에 이제 금다 목절이 되면은 자기의 미래 자산이 소멸되는 거잖아요. 그것을 방지하는 것이고, 또, 어, 이 금다 목절되면 자기의 결과가 없어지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거를 바-, 방지하고, 혹 만약에 금이 너무 많다, 금이 너무 과다하면, 어, 미래가 또 부족, 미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도 또 역시 금생수로, 예, 보호해야 합니다. 노후를 보장해야 하겠죠. 그래서 추를, 추절의 금생수는 이제, 어, 수를 통해서 자기 업적을 알리고, 어, 자기의 상품을 유통하고 자기의 과거 경험이나 경력을, 예, 보호하는 겁니다. 다시요. 추절의 금생수는, 예, 아, 이제 자기 업적을 알린다. 그 다음에 상품을 유통시킨다. 그러면 이제 수출입이나, 예, 특산품 판매나 뭐 이런 것. 또 자기의 업적이나 경력을 알리는 거니까 저술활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추절의 금생수. 그리고, 어, 동절의 금생수는 자기의 역시 마찬가지로 동절의 금생수 업적이나 상품을 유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추동절의 금생수는 자기의 경험을, 업적을 보호하기도 하고 유통하기도 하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면 이제, 어, 계절의 금생수를 했으니까 인월의 금생수는 어떠하느냐, 간단히 말씀드리면 인월은 원래 목이 착근하는 시기잖아요. 목이 뿌리가 내리도록 돕고요. 오월, 인월은 항상 인오술해서 화가 염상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어, 그걸 자제시키도록 수를 보좌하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금생수는 이때 수원이 됩니다. 그럼 이제 목에 뿌리가 내리도록 하는 거는 학습이나 준비를 잘 한다는 거죠. 근데 인월에 금수가 너무 많으면, 금수가 과다하면 이제, 음, 화를 꺼뜨리거나 아니면 목을 상하게 하거나 이렇게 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어, 금생수가 과다해서, 어, 화가 꺼지면 사회활동에 당연히, 예, 지장이 생깁니다. 묘월의 금생수 쓰지 않고 할게요, 여러분. 묘월의 금생수는 목의 뿌리나 줄기가 튼튼해지도록 이제 금생수로 보좌하는 것이죠. 이럴 때는 체력을 보강하고 영양분을 충분히, 예, 섭취하고 이렇게 해서, 예, 이제, 어, 뿌리와 줄기를 튼튼하게 하는데, 이때도 금수가 너무도 과다하다 그러면 해로운 작용을 끼친다라고, 예, 생각합니다. 아, 그 다음에 진월의 금생수는 이제 진월은 음습한 기운이 강하잖아요. 그래서 음습한 기운을 청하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탁한 정신, 예. 음, 탁한 정신이라 그러면 판단력이, 예, 올바르지 않다라는 뜻이고요. 그러면 이제 그 탁한 정신을 맑게 해주고, 그리고 진로적성의 혼란 이런 것들을, 예, 해소시켜주고, 또 진월에 바이러스성 이런 질병이 침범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전부 다 금의 금생수로 다 퇴치시켜주고 병을 치료해주고, 예. 그러면 이렇게 진월의 경금의 금생수를 이루는 것인데요. 진월의 경금의 금생수는 대개 인도자의 역할, 선생의 역할 이런 것들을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월의 금생수는 이제 목이 꽃이 피는 거를 도와주는, 그러면서 수를 보좌하는 거죠. 그래서 금생수해서 목이 꽃 피는 거를 돕는다. 그러면은 이제 목생화라는 거는, 어, 경쟁력 있는 인물이 되는 거고 자기의 뜻을 펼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 목생화하는 사월에 금생수를 하면 지식이나 지혜를 가진, 지식과 지혜를 아주 많이 우수한 지식과 지혜를 가져서 전문가의 자질을 가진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고, 또는, 어, 전문가이거나 아니면 특허나 특별한 특기를 갖춘 것을 말합니다.
오월의 금생수는 이제, 어, 오월은, 어, 지나치게 이제 꽃이 피는 거를 활동을 중지하고, 예, 수정을 해야 하죠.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이럴 때 오월의 금생수는 이제 지나친 활동을 자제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합리적으로 생각하고, 어, 합리적으로 활동할 것을, 어, 알려주고, 또한 자기가 그렇게 사람들을 이끌어 나가는 그런 리더의 자질이 있어요. 그래서, 어, 사람들로 하여금 합리적으로 행동하도록 이렇게, 어, 각종 컨설팅이나 뭐 자문이나 이런 걸 할 수도 있고, 정보를 제공할 수도 있고, 상담 등을 할 수 있는 그런, 그러한, 어, 어, 직업을 발전시키고 유지시키는 그런 것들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재교육이라고 말해도 되고요. 예, 그래서 오월의 금생수는 지나친 활동을 자제하고 이제 합리적으로, 어, 실리적으로 행동하도록 가르치는 지혜를, 예, 금생수가, 아, 금생수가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미월의 금생수는 이제 미월은 열매를 맺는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열매를 맺는 계절이니까 여태까지 하던 그 상태에서 새로운 열매를 맺는 거니까 이것을 제이의 직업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요. 새로운 도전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제이의 직업이나 새로운 도전으로 작용을 하고, 또는 업그레이드 하는 것, 뭐 승진이나 아니면 고시를 본다거나 이런 것, 다른 제이의 직업을, 예, 필요로 하거나 아니면 재활, 아니면 업그레이드 이런 것들로 안정된 미래를 위해서 이제 변화를 시도하는 그런 현명함으로 금생수가 작용합니다. 그리고 신월의 금생수는요, 이제, 아, 신월은 이미 가치가 향상되었어요. 그래서 열매를 따는 거니까 가치를 향상시키고 또는 과거의 내 경험과 경력을 더욱더 탄탄하게 다지는 작용을 합니다. 각 분야의 최고가 되기 위한 경쟁에 참여하는 게 신월의 금생수이거든요. 그래서 뭐 특허 출원을 한다거나 아니면 특허 출원을 통해서 자기의 상품을 브랜드화한다거나 또는 뭐, 어, 평생 직장이 될 수 있는 그런, 어, 장기 계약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어, 이런 것들로 작용하는 게 신월의 금생수입니다. 유월의 금생수는요, 자기의 경력이나 자기의 업적을 유지하는 노력이에요. 또는 자기가 쌓아온 지위나 자기가 가진 재산이나 자기의 체력을, 어, 자기의 건강을 보존하는 그런 노력으로 유월의 금생수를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월은 이제 식품을 거두어들여서 보장, 보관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뭐 식품 저장하는 법을 연구하거나 이렇게 식품 담그는 것, 발효시키는 것을, 어, 연구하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술월의 금생수는, 술월의 금생수는 이제 물러나서 이제 예, 은퇴를 앞두었다. 모든 것에 마무리하는 시점이죠. 그러면 그러한 은퇴나 마무리를 앞둔 시점에서 이제 겨울을 대비해야 되니까 어, 미래를 대비하는 것에 예, 미래를 대비해야 하는 작용을 금생수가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어, 불필요하게 이제는 마무리해야 되니까 능력 이상의 과다한 행동을 자제하는 역할을, 예, 자제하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 가르치기도 합니다. 해월의 금생수는 이제 해월은 이제 모든 것을 유통시키고 보관하고 저장하고 그런 역할을 해야 되니까 어, 옳고 그름을, 예, 또는 좋고 나쁨을 이렇게 판단을 해줘. 판단을 하는 그런 지혜가 금생수입니다. 선악을 구분하고 옳고 그름을, 좋고 나쁨을 판단하는 그런 지혜가 금생수예요. 그래서 심의하는 역할, 심사하는 역할, 비평이나 편집하는 역할, 논공행상을 하는 그런 역할들을 예, 해월의 금생수가 합니다. 자월의 금생수는요, 이제 과거를 정리하고 어, 미래의 모범을 보이려는 그런 지혜로 예, 자월의 금생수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월의 금생수는 이제 어, 어, 과거를 정리해서 음, 지혜를 저장을 해야 되니까 뭐 이런 각종 기록물이나 박물관이나 또는 뭐 자료실이나 뭐 족보, 골동품, 유적을 발굴하는 그런 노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축월의 금생수는 어, 어렵고 힘겨운 시기를 잘 견뎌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힘겹고 어려운 활동, 어려운 상황을 이기도록 돕는 그런 피난처, 안식처의 작용을 한다 할 수 있습니다. 고난을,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시 시작하는 용기를 주고, 또 뭐 이렇게 정신적인 불안함, 예, 정신적인 우울함을 이렇게, 또는 육체적인 고통을 견디도록, 그렇게 견디도록 도와주면서 대기하는 것과 같다라고 말하겠습니다. 그래서 금생수가 어, 사계절 내내 되게 중요하고요. 춘하절은 어, 목을 보호하는 걸로, 추동절은 어, 지식과 상품과 업적을 유통하는 것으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럼 제가 지우고 사주를 한두 개 써보겠습니다.
아, 임인, 경술, 병오, 무술 여자분이세요. 여자분이고요. 사주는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분은 술월의 금생수죠. 그래서 이제 술월의 금생수는 어 이제 은퇴나 마무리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무엇을 해야 할지 알려주는, 그죠? 무엇을 알려주는, 무엇을 해야 할지 알려주는 그런 지혜다. 그러니까 능력에 맞게 미래를 대비를 하고 어, 능력 이상의 활동을 자제시킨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이분은 뭐 하는 분이시냐면 어, 어, 큰 보험회사에 교육 전문, 교육 담당을 하는 분이세요. 그리고 어, 지점장. 네, 그래서 큰 보험회사의 교육 담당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보험 상품이라는 게 미래 대비하는 상품이잖아요. 아, 지금까지 잘 마무리하고 미래를 대비해서 예, 어떤 행동을 해야 한다, 이 시점에서 이런 걸 알려주는 거니까 이분 이제 그걸 아주 잘하고 있는 분인 거죠. 그래서 어, 큰 보험회사의 생명보험회사의 교육 담당 강사이시고, 그리고 현재는 아마 지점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교육을 담당했었는데요. 이분은 이제 전체적으로 전부 다 아, 양한 기운이죠. 그래서 어, 상생이 원활합니다. 술월에 토생금 잘 되고 있고요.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을 하기 때문에 교육을 담당했을 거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술월의 금생수가 병화가 있고 잘 되고 있어요. 그리고 화생토, 토생금도 잘 되고 있죠. 이제 그 일간이 근원에서 화생토, 토생금이 잘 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 더 써볼게요. 또 상생이 잘 되는 사주. 예, 위약하고 조금, 예, 이분은 이제, 예, 정미, 계묘, 계사, 무오. 이분은 되게 어, 대운이 중요한 그런 사주입니다. 그래서 제가 대운을 써볼 텐데요. 아, 임인, 신축, 경자. 여러분, 제가 일간 어, 천간을 할 때 어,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계수는 어, 음의 수이기 때문에 상생이 없이는, 예, 상생이 없어서는 안 되거든요. 아니면은 예, 계신, 기가 있거나 이래야 됩니다. 그런데 신금의 어, 천간에서 기토, 신금, 계수 이렇게 상생이 있거나 해야 되는데, 이 사주를 보면 묘월에 사, 오 해서 어, 사오미가 어, 화로 방합을 하고 있죠. 그러면 이제 화세가 강한 편이고요. 천간에 정화도 있고요. 그러면서 계수가 근이 없어요. 계수가 근이 없는데 계수가 비견인 같은 계수 말고는 전부 다 나를 상극하는 기운이죠. 그 다음 내가 억해야 되는 기운이죠. 견제해야 되는 기운이고 나의 기운을 빼야 하는 기운입니다. 이렇게 되면 사주가 굉장히 이 사람 자체가 진짜 신약한 거거든요. 이 극신약이라 말해도 됩니다.
그런데, 그런데 원래 묘월에 수가 하는 역할은 목을 길러야 되죠. 목의 줄기가 이렇게 뻗어나가는 시기 때문에 어, 수가 많이 필요하고 목을 길러야 되거든요. 그런데 대운에서 임수가 오고, 예, 다시 신금이 와서 신금의 금생수를 하고 경금의 금생수를 했습니다. 육, 십육, 이십육 이렇게 되는데 이분이 경자대운에 박사학위까지 다 받았어요. 공부를 해서. 그래서 어, 이 상태라면 어, 많이 목을 잘 길러서 공부를 잘하거나 아주 깊은 지식이나 양질의 지식이 있기 힘들거든요. 그런데 대운으로 봐서 신금, 그 다음에 경자에 근이 들어오고 근황해지면서 경금의 금생수를 충분히 받아서 수생목을 아주 잘하는 그런 어, 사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분이 뭐 하시는 분이냐면요. 우리나라, 아, 아 이분은 참 경영학 전공했어요. 경영학 전공을 하고요. 국립연구소의 연구원으로 계십니다. 이제 경제 관련 연구소의 연구원으로 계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이분은 어, 묘월의 금생수가, 묘월의 금생수가 목의 뿌리나 줄기를 튼튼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깊이 있는 양질의 교육을 금생수가, 예, 목을 기르면서 깊이 있는 양질의 교육, 깊이 있는, 예, 깊은 지식을, 예, 쌓게 하는데 그, 어, 묘월의 금생수가 대운에 들어서 이 대운에서 모든 것을 다 박사학위도 받고, 예, 예, 어, 국립연구소의 연구원도 되고 지금도 연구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